삼 층입니다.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
네, 오늘은 등 운동. Arm pulldown으로 몸을 좀 풀고 난 다음에 첫 종목으로 해머 lateral row를 진행하였고, 저기서 뒤로 누우면서 당긴다면 조금 더 당길 수 있겠지만 굳이 그런 식으로 당기지 않고 최대한 잡아놓고 당겨놓고 있습니다. 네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앞 뒤로 흔들리지 않고 내가 상완을 통해서 팔꿈치 움직임을 통해서 끌고 올 수 있는 곳까지만 통제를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모든 세트를 이렇게 진행하는 게 아니라 첫 번째, 두 번째 세트 이렇게 진행하고, 보통 마지막 세트 때 무게를 조금 더 올려서 이런 식으로 속도를 조금씩 올려주는 운동들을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. 네.
프라임의 extreme row인데 extreme row machine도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. 네. Neutral grip으로 잡고 팔꿈치가 살짝 열릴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당겨왔습니다. 해머의 high row, 제가 좋아하는 high row 계열 중 하나인데 엠티에스는 조금 더 움직임이 직선적이라고 보시면 되고, 아이소 빨간색 machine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궤적이 곡선 형태를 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비슷한 운동 같지만 둘의 운동감이 조금은 다르거든요. 네. 그래서 둘 다 좋습니다. 네. 마지막으로 seated row, long pull이라고도 하죠. Chest supported가 없으면은 long pull이라고 부르고, chest supported가 있으면 뭐 chest supported row, chest supported T-bar row 이런 식으로 부르는데, 어 그건 그렇다 치고 잡아놓고 당겨주고 잡아놓고 당겨주고, 엉덩이의 중심이 떨어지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 중심을 계속해서 같은 곳에 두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이 볶음밥 요거 요거 하나랑 닭가슴살 이백 그램 안쳐. 아, 어제 레이저 제모 했는데 아프더라고요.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, 아픈 게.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근데 확실히 뭔가 깔끔해지는 게 있어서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전단지. 전단지 돌리러 나왔습니다. 오늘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. 가슴 운동을 진행하였는데 첫 번째 종목으로 fly를 가져왔습니다. 어느 정도 중량감 있게 진행하였고 제가 통제할 수 있는 선에서는 통제를 최대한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속도를 좀 제어해서 중량을 좀 안전하게 실어줄 수 있도록 하였고, 가끔씩 저도 빵빵 쳐내는 운동들을 하긴 하는데 보통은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일반적으로. 네.
간혹 가다가 벤치프레스 안 하시냐, 프리 웨이트 비중이 너무 적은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옛날에 프리 웨이트 진짜 많이 했고요. 지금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중량을 들 수 있는 프레스 계열들의 운동들을 선호하다 보니까 머신으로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Incline dumbbell press 엄청 많이 하고 보통 스미스 머신도 잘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다고 프리 웨이트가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프리 웨이트도 중요합니다. 양쪽에서 가져갈 수 있는 장단점이 확실하기 때문에 둘 다 열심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은 incline press. 이 무게가 조금, 아니, 이 머신이 조금 무겁기 때문에 좀 힘들어 보이죠? 네, 한 여덟 개 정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생각보다 무겁습니다. 음, 테크노, 네, 핀 머신인데 이거 진짜 좋아요. 머신의 궤도, 궤적 자체가 가슴으로 꽂힐 수밖에 없는 궤적이기도 하고, 이 궤적의 형태를 잘 쓰시면 대부분의 운동을 잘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진짜 좋은 머신이니까 있는 헬스장 가셔서 한 번씩 써보세요. 네. 요즘은 가슴만 막 한 시간씩 넘게 이렇게는 못하겠어가지고 가슴 할 때 항상 어깨를 한 종목 정도는 해주는데 지치지 않을 정도로 할 수 있는 뭐 레이즈 종목이나 프레스 계열 하나씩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. 네. 이번에는 레이즈 했으면 다음에는 프레스 하려고 하고 그런 식으로 교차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도 한번 유동적으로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전면 운동했는데 후면 포징이 그동안 없었던 것 같아서 한번 잡아봤습니다. 국룰이죠. 네, 오늘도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
오늘은 저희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깻잎. 아, 요즘에 제가 집에 혼자 있을 때 영화를 좀 봐보려고 하는데 진짜 재밌게 본 영화 뭐 추천해 주실 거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. 뭐 장르는 상관없습니다. 네. 다 잘 보기 때문에. 음. 아, 내일 비 엄청 많이 온대요. 네, 다들 물 조심하, 비 조심하시고 물놀이 가신 분들이 있으시려나? 혹시라도 물놀이 가신다면 물 조심하세요. 네. 모두들 다 맛있는 저녁 드세요. 네. 음.